고양이, 고양이, 잘 놀았죠? 응? 오늘 잘 놀았죠? <laughs> 어디 갔다 왔죠? <laughs> 어디 갔다 왔죠? 어디 갔다 왔죠? 음, 너 강아지지? 응? 너 고양이 탈을 쓴 강아지지? <laughs> 아이 귀여워, 아이 귀여워. 하루 종일 잘 놀았죠? 응? <laughs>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이 귀여워. 누리야, 누리, 누리 맛있죠? 응? 누리 맛있죠? 뭘 이렇게 작은 자가 다 씹어놨냐, 나무를. 응? 야, 누리야, 응? 뭘 이렇게 씹어놨어? 응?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고양이 어디 갔어? 야, 고양이! 너 혼자 그 집에 들어가고 그러면 안 돼, 안 돼. 아직 너 발도 안 닦고. 좀 더 밖에서 놀아. 알았지? 좀 더 밖에서 놀아. 이따가 데려와. 알았지? 엄마는 할 일이 있어. 엄마는 할 일이 많아. 너희들처럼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라고. 들어가지 마. 아직 안 된다고. 아직 안 됩니다. 아직 안 돼요. <laughs> 너는 왜 맨날 발라당 누워? 응? 응? 아유, 왜 이렇게, 이렇게 너비가 넓어? 배가? 어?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이따가 들어와잉. 알았지? 엄마 일 좀 하자잉. 엄마 일 좀 하자잉. 알았지? <laughs>